제이디엠의 기술력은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과 더불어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 인증, 유엘 인증을 받았으며 그 외 다수의 특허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제이디엠은 고객이 요구하는 어떠한 피씨비도 최선을 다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이디엠은 적기 납품, 최고의 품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다양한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디엠의 대표를 맡고 있는 정종관이라고 합니다. 당사는 피씨비를 제조 생산하고 있는 회사로서 새로운 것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을지라도 오직 고객에게 최고의 품질로 보답하는 일을 가장 큰 이념으로 두고 임하겠습니다.